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수채물감을 이용해서 조색카드를 만들고 간간히 수채물감이나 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B.lab의 수다쟁이 연구실입니다. 저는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전부터 조색카드 작업을 해왔는데요. 결과물만을 제 인스타그램 피드를 통해 공유했었는데 색에 관한 자료이다 보니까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는 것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이 제가 만든 조색카드 템플릿인데요. 사실 발색을 하면서 템플릿 구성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싶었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발색과 이야기를 동시에 하는 것이 좀 어려워서 어, 결국 이렇게 결과물만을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저는 조색에 사용되는 색을 기본색과 보조색이라고 부르는데요. 보통 기본색은 이렇게 왼편에 상표명, 안료명, 색상명, 그리고 내광성 정보 등을 기입하고, 보조색의 경우 오른편에 역시 상표명, 안료명, 색상명, 내광성 등을 표기합니다. 기본색과 보조색 사이에는 기본색과 보조색의 비율을 달리한 조색을 발색하는데요. 예를 들면 기본색과 보조색의 비율에 구 대 일, 팔 대 이, 칠 대 삼, 육 대 사, 오 대 오 이렇게 해서 일 대 구, 영 대 십으로 다시 보조색 원색으로 돌아오는 그런 구성입니다. 첫 번째 라인은 조색의 가장 진한 톤을 발색하고요. 두 번째 라인은 중간 톤, 세 번째 라인은 연한 톤을 발색합니다. 여기 있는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라인에는 각각 조색에 흰색, 검정색을 섞은 틴트 톤을 발색합니다. 여기 이 두 부분은 덧칠을 하는 부분인데요. 기본색을 발색하고 건조 후 보조색을 덧칠하거나 보조색을 발색하고 건조 후 기본색을 덧칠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기본색과 보조색의 투명도를 알 수가 있고요. 또 덧칠을 했을 때 밑색이나 혹은 밑색이 벗겨지는지에 대한 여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두 곳은 오 대 오 발색에 좀 더 디테일한 관찰을 하기 위한 부분인데요. 여기에 오 대 오 조색의 가장 진한 톤을 발색한 후 물감을 지워냈을 때 착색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 있고요. 또 이곳은 그라데이션 발색을 통해서 보이시는 것 같은 색의 분리 현상이나 granule 등의 성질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검은 라인을 통해서는 물감의 투명성을 확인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덧칠을 하면서 덧칠을 했을 때의 투명도나 물감이 벗겨지는지에 대한 유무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조색카드 작업을 하는 이유는 다양한 색을 경험하기 위함인데요. 어, 여기 보이는 이 세 가지 색상은 이천십오 년의 색으로 지정되어서 아직까지 사랑을 받는 teal이라는 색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보이거든요. teal은 청둥오리에서 볼 수 있는 깃털의 청록색을 말하는데요. teal색을 조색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이 조색 카드를 통해서 teal색의 또 다른 조색 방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인스타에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 중에 한 분이 프로필에 언젠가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엔지니어입니다 이렇게 적으셨거든요. 저는 그분 그림도 정말 좋지만 사실 인사말이 너무 멋있어서 팔로잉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분의 인사말을 인용해서 제 소개를 다시 하자면, 저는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작업을 하는 엔지니어입니다. 앞으로 영상은 화요일, 금요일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올릴 예정이고요. 그 약속 지키기 위해 열심히 작업할 테니까요. 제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더 많이 소통해주세요. 첫 영상이라 정말 미흡한 부분이 많았을 텐데 시간 내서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